아, 아, 또 눈이 없어. 이 처음 보네, 이렇게 온 거. 그죠? 예. 이게 너무 찬지 먹기가 경기때 사, 사납더라고. 예. 예. 예, 눈이 억수로 많이 와. 여기. 어, 막 앞에 보이지 않을 정도 와. 그죠? 예. 이게 너무 찬지 먹기가 경기때 사, 사납더라고. 예. 예. 예, 눈이 억수로 많이 와. 여기. 어, 막 앞에 보이지 않을 정도 와.
아, 보인다, 보여, 보여, 보여. 보인다, 보여. 눈이 보인다.
오, 어저께 같으면 눈 올 거 생각도 않지만.
아침 새벽만은 눈 올 생각도 안 했잖아. 이렇게 눈이 와버려.
조심하고 와.
지혜로운 사람은 말한다. 나무와 쇠사슬의 얽매임은 차라리 강한 것이 아니라고.
아, 아, 또 눈이 없어.
<laughs>
이 처음 보네, 이렇게 온 거.
재산과 아내와 자녀, 그리고 보석과 패물들의 얽매임이 훨씬 더 강하기에.
그 얽매임이야말로 진정 강한 거라고 현자는 말하나니, 이것이 사람을 낮은 세계로 끌어당기는 것. 이것은 실로 놓아버리기 어려운 것. 그러므로 현자는 쾌락을 버리고 세상을 떠나 더 이상 쾌락을 구하지 않는다.
열매가?
다 열면 열 몇 개나 여기 산다고.
음.